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부활 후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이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묵상하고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모습으로 제자들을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을 때의 그 현상은 영적인 존재로 오셨습니다. 그것은 제자들이 모여있던 곳이 문이 닫혀 있었는데 예수님은 그 문을 열고 들어오신 것이 아니라 조용히, 홀연히, 갑자기, 불현듯이 제자들 가운데 서 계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영적인 존재로 제자들이 있는 공간 가운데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은 물질적인 존재로, 즉 육체로 제자들 가운데 임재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도마가 예수님 오셨다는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예수님의 못자국과 창자국에 손가락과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라고 말했을 때 팔 일이 지난 후에 예수님께서 다시 도마와 제자들이 있는 곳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그 창자국과 못자국에 손가락과 손을 대어보게 하심으로 도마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심이다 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을 듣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신 것은 바로 생명이신 예수님을 나타내 보여주기 위해 제자들에게 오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셨을 때 예수님은 샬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가 주시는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라고 말씀하시며 그 평안을 제자들에게 위임하시고 그 평안을 전하고 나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숨을 내어 쉬시고 성령을 받으라. 후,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숨을 내어 쉬시며 성령을 받으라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졌고, 그리고 우리에게 평안, 샬롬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다는 것을 잊지 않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님의 생명과 예수님의 평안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령을 증거하며 살아갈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제자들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삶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부활하셔서 제일 먼저 제자들에게 오셔서 평안할지어다 말씀하시며 제자들에게 생명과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오늘을 살아간 우리들에게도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이 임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생명이 넘치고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인생 가운데 샬롬, 예수님의 평강이 넘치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그 생명과 평안과 성령을 나누고 증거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생명과 평안과 성령을 누리고 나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샬롬.